대통령이 여당 명예 당대표가 된다고요? 그거 해서 뭐 하시려고요? 결국 대통령의 본심이 드러나고 말았는데 이번에도 TV조선 단독이군요. 최근 윤석열 대통령이 사석에서 책임정치 구현을 위해 대통령실과 당이 함께 시너지를 내는 당정융합이 필요하다는 취지의 말을 했다는 겁니다. 이른바 내리꽂기 공천을 위한 것도 아니고 윤 대통령은 제왕적 대통령이 되려는 생각 자체가 없다고 여권 관계자는 부연 설명했죠. 이준석부터 유승민, 나경원의 안철수까지 1등은 다 쳐낸 대통령과 윤핵관, 서울법대 동문인 김기현으로도 성에 안 차나요? 대통령이 직접 국힘 명예 당대표를 맡겠다고요? T조에 실린 대통령 발언, 윤석열어 해석을 좀 해보겠습니다. 책임정치 구현을 위해 대통령실과 당이 함께 시너지를 내는 당정융합이 필요하다? 대통령 뜻대로 당이 일사불란하게 움직여달라는 요청이네요. 당정융합이 아니라 대통령실 당 동일체, 즉 검사 동일체 원칙을 당정 관계에도 관철시키고 싶다는 거죠. 여권 관계자의 말에서는 보다 분명한 대통령 의중을 엿볼 수 있습니다. 원활한 국정 운영을 위해 당정이 융합해야 한다는 것이지 내리꽂기 공천이나 제왕적 대통령이 되려는 게 아니다라는 이 설명, 얼마나 내리꽂기 공천을 하고 싶으면 누가 묻지도 않았는데 먼저 공천 얘기를 하겠습니까? 얼마나 제왕적 대통령이 머릿속에 맴돌면 제왕적 대통령 되려는 게 아니라고 말하겠습니까? 지금 대한민국에 민주주의가 있습니까? 삼권 분립이 있습니까? 시스템은 있으되 작동되지 않고 오로지 대통령 맘대로 다 하고 있지 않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은 제왕적 대통령을 넘어 황제 대통령이라 불러야 마땅하지 않습니까? 대한민국 대통령 자리에 오르고도 아직 배가 고프다는 건지 뭔지 행정부 수장인 대통령이 입법부인 국회까지 내 맘대로 휘두르겠다는 속내가 훤히 보이네요. 그러려면 총선에서 이겨야 하고 그냥 이기는 것만으로도 안 되며 윤석열 사단 검사들을 최대한 공천 당선시켜 국민의 힘을 검사의 힘으로 바꾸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마음 같아서는 대통령이 당대표도 하고 싶은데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니 명예 당대표 거의 직할체제로 총선을 치르겠다는 선언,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닙니다. 대통령이 갑자기 왜 이럴까요? 지지율이 안 받쳐주니 그렇습니다. 국힘 전대가 본격화되면서 국힘 지지율과 대통령 지지율의 디커플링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는군요. 합동토론회가 본격화하면 더 심해지겠죠? 대통령 지지율이 여당 지지율에 뒤처지는 상황이니 대통령과 윤핵관의 불안이 증폭되기 시작했겠죠. 그래서 나온 고육지책이 대통령 명예 당대표 아닐까요?
대통령의 전대 개입, 후보 찍어내기의 반작용, 천하람의 등장으로 국힘 내부 반윤 정서 활성화, 윤심이 민심과 당심에서 모두 외면받는 역컨벤션 분위기, 윤심 대표 김기현이 당선돼도 상처뿐인 대리 영광일 뿐일 거라는 관측이 지배적이죠. 대통령과 여당의 본격적 권력투쟁의 서막이 오르고 있는 것이 보이시지 않습니까? 명예 당대표 하겠다는 대통령, 비판 없이 보도하며 힘을 실어주는 TV조선, 언론이라면서 권력의 운명 공동체가 된 그들의 머릿속에는 뭐가 들어있을까요? 이슈로 어지러운 세상 함께 하겠습니다.